완자 페이지 이십팔 대표자료 분석입니다. 물질의 양, 몰을 계산합니다. 표는 영 도씨 유기압에서 기체 가와 나에 대한 자료입니다. 수소와 탄소의 원자량은 각각 일과 십이다. 엔에이는 아보가드로 수다. 이렇게 되죠. 자, 가를 보니까요. 분자식, 몰, 질량, 전체 원자수, 부피가 주어졌네요. 부피를 보면요. 아, 부피가 몰수구나. 이렇게 연상하셔야 돼요. 다음 분자량은요. 단위가 그램 per 몰이죠. 됐죠? 그러면 메테인 같은 경우는요. 십이 플러스 일 곱하기 사죠. 그러면 사. 그래서 분자량이 십육 그램 per 몰입니다. 됐죠? 다음요. 얘는 십이 곱하기 삼 플러스 일 곱하기 팔이네요. 그래서 계산하면요. 사십사 그램 per 몰이 나옵니다. 됐죠? 자, 질량이 주어졌으니까요. 계산해 봅시다. 자, 가가요. 질량이 사 그램이니까요. 십육 그램 per 몰로 나누면요. 사분의 일 mol 나오죠. 됐어요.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일 mol. 다음 전체 원자수 구해봅시다. 사분의 일 몰에다가요. 곱하기 아보가드로수 엔에이, 얘는요 개 per 몰입니다. 그러면 몰 약분되고요. 사분의 일 엔에이 나오죠. 자, 이게 분자 몰입니다. 자, 그런데 분자 한 개당 원자가 다섯 개네요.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오 해주면 돼요. 그럼 사분의 오 엔에이가 되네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죠? 다음 부피 계산할 거예요. 얘가 사분의 일 몰이니까요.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을 해주면요. 그대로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오 점 육 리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 다 구했네요. 됐죠? 자, 이번엔 나를 구해볼게요. 얘가 화학식량이 사십사 그램 per 몰이에요. 됐죠? 원자수가 오 점 오 엔에이래요. 자, 요걸 통해서 한번 구해봅시다. 나는 분자량이요. 십이 곱하기 삼 플러스 팔이죠. 그래서 사십사가 나옵니다. 사십사 그램 per 몰이고요. 얘 일 몰당요. 원자의 개수가요. 십일 몰이에요. 됐죠? 자, 분자 일 몰당 원자가 십일 몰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요, 몇 몰인지 살펴봅시다. 얘가 개고요. 나누기 엔에이 개 per 몰로 나눠주면요. 얘의 전체 원자몰은요, 오 점 오 몰이 나와요. 됐죠? 그러면 대입합니다. 봅시다. 여기가 오 점 오 몰이래요. 뭐가요? 원자 개수. 전체 원자수가요. 그러면 분자는 몇 몰인가 나오겠네요. 그쵸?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이니까요. 여기는 영 점 오 mol 이렇게 구하네요. 됐죠? 그래서 영 점 오 mol 기역 구했죠. 다음요. 일 몰에요. 분자량이요. 사십사 그램입니다. 그럼요. 분자가 영 점 오 몰입니다. 됐죠? 그러면 몇 그램인가? 이십이 그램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요. 영 점 오 몰이니까요. 곱하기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몰을 곱해주면요. 자, 십일 점 이 리터 이렇게 나오죠. 됐어요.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가보다 나에서 값이 더 큰 것을 고르래요. 봅시다. 가, 나. 자, 몰이요. 영 점 이오 몰이고요. 얘는요, 영 점 오 몰이니까요. 요쪽이 크죠. 나에서 큰 거 맞고요. 전체 원자수 봅시다. 영 점 이오 mol 곱하기 얘는요, 오 몰이네요. 얘는요, 영 점 오 곱하기 십일 몰이네요. 됐죠? 전체 원자수는요, 얘가 일 점 이오고요. 나는 오 점 오네요. 그러니까 나 쪽이 더 크고요. 부피 가가 오 점 육이고요. 나가 십일 점 이니까요. 기역, 니은, 디귿 다 나 쪽이 큽니다. 됐죠? 분자량은요, 얘가 십육이고요. 프로페인이요, 사십사네요. 그래서 얘가 더 크고요. 영 도씨 일 기압의 밀도는요, 밀도비는 분자량비라고 그랬어요. 분자량비. 그러면 분자량이 큰 쪽이 밀도가 큰 거고요. 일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 물어봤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자, 씨에이치 포는요, 십육 그램 per 몰입니다. 자, 이렇게 그램당 주어지면요, 얘를 뒤집어 버리면 돼요. 그럼요, 얘를 뒤집을 거예요. 밑에가 십육 그램이고요. 여기가 몰이 나오죠. 그러면 일 그램으로 바꿔줍니다. 일 그램당은요, 십육분의 일 몰이에요. 뭐가요? 분자가요.
근데 뭐 물어봤냐면 원자 물어봤으니까요. 여기다가 곱하기 오를 해줘야 됩니다. 오원자 분자니까요. 됐죠? 그러면 얘는 십육분의 오가 나오고요. 다음 프로페인 씨 쓰리 에이치 에잇은요. 화학식량이 분자량이 사십사 그램 per 몰이에요. 됐죠? 뒤집습니다. 사십사 그램이요. 일 몰이란 뜻이고요. 지금 이건 분자몰입니다. 그러면요. 일 그램당요. 사십사분의 일 몰이 나와요. 뭐가요? 분자가요. 자, 그러면요. 일 분자당 원자가 열한 개네요. 그럼 곱하기 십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요. 얘는 사십사분의 십일 됐죠? 그러면 사분의 일 됐지? 그러면 십육분의 사죠. 그러면 이쪽이 큽니다. 됐죠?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일 그램당 나오면 어떻게 계산한다? 분자량을 뒤집어서 계산한다. 오케이. 자, 문제 잘 나오니까 잘 익혀두세요. 자, 프로페인의 몰 질량은요. 사십사죠. 틀렸습니다. 다음 메테인 삼십이 그램에 들어있는 전체 원자수. 그러면요. 메테인이요. 십육 그램 per 몰이에요. 분자량이요. 그러면 삼십이 그램 나눠버리면요. 이 몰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요. 씨에이치 포인데요. 일 몰당 전체 원자수가요. 오 몰이에요. 그럼 이 몰은요. 전체 원자수가 십 몰 나와야 되죠. 그죠? 그러면 십 엔에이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엔에이 틀렸습니다. 영 도씨 일 기압에서 프로페인의 기체 사십사 그램이 차지하는 부피는요. 사십사 그램은요. 일 몰이에요. 됐죠? 그러면 이십이 점 사 리터 per mol 곱해버리면요. 자, 이십이 점 사 리터 이렇게 나오거나요. 일 몰이 차지하는 부피는 이십이 점 사입니다. 바로 구할 수도 있고요. 됐죠? 자, 분자 수비는요. 가와 나에서 얼마인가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건 몰비 계산하면 돼요. 영 점 이오 대 영 점 오네요. 그러면 일 대 이가 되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전체 수소 원자수는요. 나가 가의 네 배냐 물어봤어요. 수소 원자수 계산해 봅시다. 나하고 가하고. 자, 나는요. 분자가요. 영 점 오 몰이고요. 가는 영 점 이오 몰이에요. 여기 한 개의 분자당 수소가 팔 몰 들어있네요. 나는. 됐죠? 가는 한 개의 원자당 수소가 사 몰 들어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요. 한번 봅시다. 됐죠?
됐죠? 그러면 사 대 일이네요. 이렇게 계산합니다. 전체 탄소 원자수는 나가 가의 여섯 배냐 물어봤네요. 자, 탄소 계산해 봅시다. 일단 나가 영 점 오 몰이고요. 가는 영 점 이오 몰이에요. 탄소 개수는 나는 일 몰당 삼 몰이고요. 가는 일 몰당 일 몰이네요. 됐죠? 요 B가 여섯 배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얘 없애주면 둘. 그러면 육 대 일이네요. 여섯 배 맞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요.